소개를 너무 거창하게 해주셔가지고 <laughs> 예, 예, 좀, 네, 맞아요. 좀, 예, 노안 소리를 많이 듣긴 하는데, 그래도, 네, 젊은 편입니다. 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저는 네, 중등 수학 담당하고 있는 이관호라고 합니다. 네. 어, 우선 설명에 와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요. 간단하게 소개부터 좀 올리도록 할게요. 네, 사진은 괜찮죠? 어, <laughs> 어, 좀 이렇게 아무래도 네 번째다 보니까 조금 이제 지루하신 것도 있을 것 같아서 예, 좀 이야기를 준비를 했는데, 이 사진은 예, 제가 좀 젊은 편이지만 결혼을 했어요. 예, 그래서 지금 결혼한 지 이 년 정도 됐고, 이 사진은 예, 웨딩 사진 때 찍은 <laughs> 네, 잘 써먹고 있습니다. 이때 또 메이크업도 해가지고 예, 여기 나비넥타이 있었는데 이거는 에이아이로 지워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네, 준비를 해봤는데 예, 살이 많이 쪘죠. 예, 결혼을 하고 나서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음 달에는 또 아이가 태어나서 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면 저는 이제 네, 수학과를 졸업해서 네, 꽤 오래됐죠. 이천십오 년부터 강의를 시작해서 지금 이제 십 년 차에 접어들고 있고, 이번에 이제 다원교육에서 네, 수학을 네, 수학 수업을 진행하고 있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네, 대본을 좀 준비해서 <laughs> 좀 간단하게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제가 이제 십 년간 강의를 하면서 이제 학생들에게 어떻게 수업을 했을 때 제일 이제 적합한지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시도를 해보고 예, 연구를 해보면서 학생들에게 가장 좋은 어, 그런 컨텐츠들을 좀 제가 묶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수업 방식에 대해서 어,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담당하고 있는 반에 대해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면, 저는 이제 여기 이디엠 일, 이, 삼, 사, 저 전체적으로 이 학년 올라가는 학생들을 담당하게 되었어요. 예, 그래서 이디엠 일 반 같은 경우 이제 숫자가 높을수록 조금 선행학습이 더 많이 진행되는 반이어서 이디엠 일 반의 경우에는 이제 공통수학 이 네, 네, 진행하고 있고, 이디엠 이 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행학습으로 공통수학 일을 진행하는 학생들이어서 저는 이제 이 친구들에게 중등 기하를 좀 전, 전반적으로 중이, 중삼 내용들을 다 묶어서 예, 제가 심화교재를 좀 직접 만들어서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디엠 사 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학년 올라오면서 좀 본격적으로 수학을 진행하는 학생들이에요. 그래서 저랑 이제 저기 뒤에 계신 진영민 선생님이랑 예, 함께 예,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예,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그런 내용들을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이제 학생들은 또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이다 보니까 더 자세하게 수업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저도 이제 피티반 하나를 담당하고 있어서 피티반에서는 개인별로 맞춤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하게 제가 담당하고 있는 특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건 뭐 사실 시기가 좀 지났, 지났는데 어떤 수업을 했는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면, 어, 공통수학 원 심화여서 제가 이제 학생들이 센 C단계를 되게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C단계부터 시작해서 목동 지역에서 나오는 고등학교 기출들, 뭐 가장 어려웠던 문제들, 뭐 그런 것들 다 포함해서, 예, 그런 것들이랑 모의고사 기출, 당연히 이제 이십일 번, 삼십 번까지 다 포함을 해서 그런 걸로 시험을 이제 한 회차씩 만들어서 이십 회차를 만들어서 어, 수업을 진행하게 되면 학생들이 와서 시험처럼 문제를 풀고 어, 그러고 이제 풀이를 듣고 집에 가는, 그렇게 해서 수업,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예, 특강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예시를 좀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목동 기출이라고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예, 여기 강서구 문제도 있고 뭐 네, 목동고 문제, 여기 뭐 신목고 문제 또는 뭐 한가람이나 진명여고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을 다 예, 선별을 해서 이렇게 시험처럼 만들어 가지고 학생들이 풀고 어, 이렇게 풀이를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예, 여기 모의고사 문항들, 요 맨 앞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이십사 년 예, 유월 이십일 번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문항들도 이제 단원별로 좀 추려가지고 학생들이 좀 다시 한번 풀어볼 수 있고 또 try 해볼 수 있도록, 좀 어려운 문항이지만 예, 방학이니까 사실 가능한 거겠죠. 방학 동안 이렇게 좀 진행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특강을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아무래도 좀 어려운 부분이다 보니까 단순 수업만으로는 좀 해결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글씨를 이렇게 이쁘게 쓰는 편은 아니지만 네, 이렇게 제가 직접 이제 이 태블릿으로 어, 손풀이를 적어서 요거를 다 학생들에게 제공을 해주고 있었어요. 지금도 하고 있고 이월 말까지 진행이 될 텐데, 어, 그래서 요 손풀이를 제공을 하니까 학생들이 아무래도 저걸 보면서 아, 강사도 직접 문제를 다 풀어보고 수업을 하는구나, 그래서 연구를 하고 수업을 하는구나라는 그런 신뢰감을 좀 갖게 해주는 그런 모습들도 좀 보였고, 그리고 또 요게 또 이제 학생들이 좀 최대한 알아보기 좋게 쓰려고 노력을 했다 보니까 학생들에게 되게 좋은 반응이 있었던 게 예, 그렇게 보여서, 제가 좀 사실 이게 힘들어요, 적는 게. 어, 매번 이제 저도 수업 들어가기 전날에 막 세 시간, 두 시간씩 이렇게 글씨를 못 쓰다 보니까 <laughs> 여러 번 지웠다 썼다 하다 보니까 오래 걸리지만 학생들에게 이제 조금이나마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예, 최대한 좀 이렇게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특강 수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정규 수업 때 진행하고 있는 컨텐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사실 이 질문을 누군가가 하실까 봐 좀 걱정하고 있었는데, 혹시 이제 여기 오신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학창 시절에 어, 수학을 좀 이렇게 좋아하셨거나 약간 요런 요런 이게 내 최애 최애 과목이 수학이었다 하시는 분들 혹시 계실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사실 학생들도 다 똑같아요. 저는 당연히 수학을 좋아했고 수학이 가장 좋았기 때문에 수학과로 진학을 했지만 사실 이런 케이스를 제외한다면 모두들 수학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왜 수학을 좋아하지 않을까? 그리고 왜 수학이 재미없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면 수학은 사실 철학이거든요. 철학이고 이 철학의 논리를 이끌어가는 게 수학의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학생들은 그런 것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더군다나 수학은 추론이기 때문에 직관적이지가 않아요. 뭐 과학이나 이런 실험으로 보여줄 수 있다거나 이런 것들이랑 좀 다르게 학생들이 이제 머릿속에서 보이지 않는 개념들을 생각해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해봤지만 답이 없어요. 그냥 제가 재밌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수업을 함에 있어서 사실 이 수학이라는 개념이 네, 이렇게 재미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재밌는 사람이 돼서 수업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지루해하지 않고 이런 개념들을 좀 받아들일 수 있도록 예, 설명을 하게 어, 그렇게 수업을 하고 있어서 그래도 타이틀 하나 달아봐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펀학습이라고 조금 이렇게 촌스럽긴 하지만 예, 달아봤습니다. 그래서 예, fun이라는 이야기처럼 예, 제가 이제 재밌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고 학생들도 수업 때 듣다 보면 어, 쌤 진짜 개그맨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할 정도로 네, 그렇게 수업을 최대한 재밌게 하려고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타이틀을 잡아봤고 이제 제 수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처음 컨텐 처음 키워드는 이제 학입니다. 학. 당연히 이제 학생들이 배우는 과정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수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뭐 모든 선생님들이 다 동의하시겠지만 이제 개념 설명을 함에 있어서 이런 개념들이 어떻게 이제 왜 이런 개념이 발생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다양한 예시들을 가지고 오고 아니면 또 이제 수학에서 예, 이 수학사와 관련된 되게 재밌는 스토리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수업 시간에 끌어와서 학생들에게 흥미를 좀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수업을 진행해서 어, 개념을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이제 개념 설명이 되게 되면 사실 이 수학이라는 것도 저는 하나의 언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단순히 수학은 암기하면 안 돼라고 얘기를 하지만 수학도 사실 일정 부분 암기가 필요해요. 이 개념이나 이런 것들이 스스로에게 완벽하게 이제 체득이 되어 있어야 이 문제와 대화를 해서 싸워 이길 수 있거든요. 얘네가 하는 소리가 뭔지를 알아야 학생들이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려면 이 개념이 완벽하게 정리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건 어떻게 보면 외워야 돼요, 학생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반복될 수 있도록 계속 설명을 잘 진행하고 있고, 그렇게 이제 학생들에게 체득된 개념을 가지고 이제 어떻게 문제에 적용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수업 시간에 이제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대한 어 여러 가지 풀이들을 제시를 하고 있고 이제 이 중에서 가장 깔끔한 풀이는 이런 거다라고 해서 여러 가지 풀이를 좀 제시를 하면서 사실 수학이라는 게 딱 떨어지게 풀이가 존재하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 가지 풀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를 보여주면서 너가 한 것도 맞지만 이게 더 깔끔한 거야 라는 이런 예시들을 좀 많이 보여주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면서 이제 심화 유형으로 넘어가게 되면 사실 심화 유형은 문제 자체가 어렵다기보단 개념이 여러 개가 섞여 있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들을 좀 이렇게 솎아내면서 학생들이 어, 이 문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그런 걸 좀 파악할 수 있도록 핵심을 좀 짚어서 설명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되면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진행이 되면 이제 내신 대비까지도 완벽하게 진행이 될 수 있다는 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이 타이틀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학보단 습이에요. 수학은 저희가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주입을 시켜도 학생들이 할 줄 모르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정확하게 수학을 익힐 수 있도록 연습을 시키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 저도 이제 수업 시간 두 시간 중에 거의 한 시간 정도는 개념 설명하고 한 시간 이상은 이제 익히는 시간을 최대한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 한 명 한 명 개별적으로 질문도 받아주고 이제 숙제 오답이나 이런 것들 진행하는데, 그런 과정에서 이제 어떤 것들을 진행하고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면, 우선 저는 이제 매일매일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일일 테스트와 주간 테스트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월수 또는 화목에는 이제 일일 테스트라고 해서 다섯 문제로 십 분 약간 짧게 시험을 봐요. 그래서 요 내용은 이제 학생들이 곧 시험을 봐야 되는 그 내용으로 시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복습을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대부분 선행학습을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이 학년 일 학기, 제가 이제 이 학년을 보통 담당하고 있어서 이 학년 일 학기를 까먹은 경우가 많거든요. 실제로 아까 이디엠 일 반이나 이디엠 이 반 같은 경우도 일일 테스트를 지금 시행을 했을 때 이 점 맞고 그래요. 다섯 문제지만. 그러니까 어, 물론 난이도가 좀 높은 문항들을 출제를 하지만 많이 까먹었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단순히 내신 대비 때 한 달만 한다고 해서 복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예, 하루에 십 분, 이십 분 정도 투자를 해서 내신 대비도 같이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주간 테스트라고 해서 이제 그 주에 배웠던 선행학습과 관련된 문항으로 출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행학습, 이 주간 테스트는 열두 문항으로 출제를 해서 보통 사십 분 정도 풀이 시간을 제공을 하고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주간 테스트는 그 주간에 배웠던 선행학습과 관련된 문항들을 출제를 해서 약간 어려운 문항들도 좀 try 해볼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테스트를 매일매일 보면서 학생들이 좀 복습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건 이제 주간 테스트 진행했던 어, 것에 대한 예시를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학생들은 아까 얘기했던 그 중등기하 총, 그 심화하고 있는 학생들의 시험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난이도가 있다 보니까 에, 좀 연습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시험지를 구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테스트를 진행한 내용에 대해서 항상 이제 오답 노트를 작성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당연히 이제 테스트가 진행되고 나면 그날 제가 풀이까지 다 진행을 해주거든요. 그러고 나서 오답 노트를 해오라고 하면 사실 이제 주도적으로 하는 학생들은 스스로 똑같은 문제를 다시 풀어보더라도 다시 풀어봐요. 그러니까 덮어놓고 풀어보죠. 풀이를 적어놓은 걸. 근데 이제 그렇지 못한 학생들은 그냥 풀이를 적어서 그냥 내는 학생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오답 노트를 진행하기보다는 이제 그 문항과 좀 비슷한, 어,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형태의 문항들을 새로 시험지를 하나 줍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한번 풀어보면서 제가 풀었던 그 풀이랑 이제 같이 이렇게 연계해서 풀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유사문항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유사문항의 예시인데, 이게 이제 일 테스트에서 봤던, 주간 테스트나 일 테스트에서 봤던 시험이라면 이게 이제 유사문항으로 제공하는 그런 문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풀이 방법은 상당히 흡사합니다. 근데 이제 각도나 이런 것들이 주어진 게 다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새로 다시 풀어봐야 되는 그런 식으로 어, 오답 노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스스로 좀 분석을 해보면서 어, 연습을 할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토요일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간 테스트를 본 후에 뭐 개념 설명이 필요하면 수업을 좀 진행을 하지만 보통은 이제 그 주간에 배웠던 걸 복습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금요일, 토요일에는 어 월수나 화목에 배웠던 그런 선행학습과 관련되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이제 연습 문제로 프린트를 제공을 해서 좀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풀어보고 다시 한번 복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금토는 약간 복습을 위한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걸 위주로 어 그래서 저는 좀 이 습이라는 파트에 좀 많은 중점을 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수학이라는 건 사실 이제 저도 수학과를 전공을 했지만 대학 수학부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고등학교 수학까지는 정말 성실함이나 이런 걸로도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로. 이게 내용적으로 분명 가면 갈수록 어려운 것도 맞지만 이 뭐랄까요? 엉덩이의 힘으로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는 거라고 충분히 생각을 해요. 물론 재능이 있으면 더 빨리 갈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이제 학생들이 학생들이 저를 이제 선택해서 오게 되면 저도 이제 학생들을 포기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이제 수업을 하고 있, 수업을 하고 나서 주어진 숙제나 이런 것들을 오답을 해오고 났을 때 이제 수업 시간이 이게 다 마무리가 되지 않으면 이거를 어떻게든 오늘 다 마무리하고 갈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어 제가 이제 수업을 웃기게 하고 뭐 이런다고 해도 좀 네, 잘, 딱 잘라서 엄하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학생들이 오늘 해야 되는 의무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숙제를 해오는 것, 그리고 그 숙제에 대한 오답을 마무리하는 것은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부분들은 최대한 어, 그날 야간 클리닉으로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뭐 야간 클리닉을 할 수 없다면 다음날 어, 어, 다음, 다음 시험, 다음 수업 전 이제 보충 시간을 잡아서 최대한 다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 이제 현행 선행학습 같은 경우에도 특히 이제 선행학습을 진행하다 보면 현행학습이나 그 중간 단계들이 비는 경우가 되게 많아져요. 어, 그래서 그런 경우들도 이제 중간중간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테스트들을 통해서 학생들이 잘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거나 아니면 이제 선행학습을 하다 보면 선행을 배우기 위해서 필요한 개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개념들을 잘 모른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빨리빨리 대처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모른다면 뭐 추가적으로 보충 수업을 잡아서 설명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문제를 좀 추가적으로 줘서 다시 한번 풀어보게 하거나, 그래서 이제 그런 빈틈들을 좀 최대한 메꿀 수 있도록 그렇게 네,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쨌든 어, 학생들을 담당하면서 반 일 등도 만들어 보고 뭐 수학으로서는 전교 일 등도 만들어 보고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하면서 어쨌든 학생들을 제가 포기하지 않으면 학생들도 최대한 잘 해서 저런 성과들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물론 원하는 고등학교, 원하는 대학교도 입학했던 적도 많고, 그래서 이런 경험들을 토대로 어, 학생들이 정말 반 일 등, 전교 일 등이 될 수 있고 뭐 전국 일 등이 될 수 있을 정도까지도 어, 제가 어, 최대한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여기서 이렇게 네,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매일 이제 피드백 카톡을 보내드리는데 피드백 카톡 밑에 항상 이제 그걸 적어드려요. 어. 대본 한 번만 볼게요. 네, 제가 이제 피드백 카톡 밑에 항상 이제 항상 학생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라는 문구를 달아서 보냅니다. 그건 이제 제가 강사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쓰던 말이거든요. 전화를 전화를 드릴 때도 그렇고 연락을 드릴 때도 그렇고 정말 항상 노력하는 강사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다원 교육에 믿고 맡겨주시면 네, 열심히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